여러분, 달님다육 황금농장입니다. 황금농장에서 황금 사과같이 예쁜 달콤한 빨간 이 손톱 때문에 여러분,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어요. 에보니 종류인데요. 에보니 특징이 아 모르겠어요. 마리와 구분을 명확하게 해주세요 하면 딱 집어서 못하겠는데 느낌이 있습니다. 유독 이렇게 손톱이 빨간 애는 네, 저도 많이 봤지만 드문 아이 같아요. 조금 더 키워서 번식을 하려고 지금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. 오늘 아이들 그래도 여러분 다 보면 어, 평소에 어, 저 아이 너무 예쁘다, 하나 정도는 갖고 싶은데 하던 아이들 준비했거든요. 다섯 아이 있습니다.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보러 가겠습니다. 십일 번입니다. 축복 마리아 금. 축복이 행복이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어렸을 때는 잘 몰라요. 달님이도 사진으로 만약에 보면 어렸을 때는 구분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실물로 봐야, 또 컸을 때 아이 모습 봐야지 뚜렷해요. 축복 마리아고요. 오늘은 축복이와 행복이를 준비했습니다. 가격은 십팔만 원이고요. 크기는 육 센티미터 되는 아이 삼십일 번 축복 받으시라고 축복이를 준비했습니다. 십이 번이고요. 행복입니다. 행복 마리아 가격은 십오만 원이에요. 축복이하고 좀 다르죠. 근데 두 아이 어느 아이 할 것 없이 둘 다 똑같이 사랑받는 아이예요. 사이즈는 조금 작은 듯 하나 금은 확실하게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라서 축복이 행복이 같이 데리고 가시라고 나란히 준비했습니다. 크기는 사 점 오 정도 나오네요. 삼십이 번이고요. 행복 마리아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. 쭉쭉 컸을 때 어떤 모습이 나올까요, 여러분? 십삼 번 블루진 마리아예요. 속립장 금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빗금 친 듯이 은은한 은빛이 흰빛이 아이들 입장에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. 뒷립장까지. 블루진 십오만 원. 이쪽의 입장은 조금 녹이 그렇지만 우리는 아이의 미래 모습까지도 볼 수 있어야 되죠. 금이 없는 입장은 하나도 없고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삼십삼 번 블루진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.
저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데 저 소리는 반가운 소리는 아니죠. 무슨 사고가 났다는 뜻이니까 부디 별일이 없기를 바랍니다. 블루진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. 사 번이에요. 아카이슨 글래머인데 여러분, 음, 너무 예쁘죠. 옆에서 보는 모습 마음을 홀딱 빼앗겼습니다. 가격 십만 원이고요. 아카이슨 글래머 하나 정도는 꼭 옆에 두고 키워보세요. 달님이도 좋아하는 아이 사 센티미터 나옵니다. 뿌리 튼튼하고요. 금과 녹을 붉은색 때문에 더욱더 여러분들에게 사랑받는 속리땅 다시 보여드립니다. 아카이슨 글래머 삼십사 번이랍니다. 십오 번입니다. 엘렌초라 가격 이십만 원이고요. 오랜만에 색다른 아이 준비했습니다. 엮임 그리고 이 폭에 나와 있는 잎장 하나하나의 금을 보시고요. 아래에서 저는 생얼로만 보입니다. 여러분, 철화가 오로지 저는 생을 번식하기 위한 생얼로만 보여요. 엘렌 철화 되겠습니다. 크기 가로 사이즈 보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엮임으로는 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름만큼이나 독특하고 예쁜 아이 삼십오 번 엘렌 철화 되겠습니다. 가격 이십만 원이고요. 촬영했어요. 이제는 어둑어둑합니다. 아침에 일찍 올리기 위해서는 그 전날 저녁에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때 영상이 예뻐서 그 시간에 올립니다. 지금은 조금 더 어두워졌는데요. 오늘 다섯 아이 준비했는 아이, 평소에 갖고 싶었었던 아이면은 도전을 하셔도 될 만한 가격에 올렸습니다. 휴일 아침 편안하게 보내시고요. 달님이 영상 보면서 힐링하는 하루 보내시면 저에게는 그보다 더 감사한 일이 없고요. 아이들은 월요일날 보내드립니다. 여러분 보고 싶어도 잠깐 참아주세요. 항상 많은 분들이 문자를 주세요. 많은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달님이의 유튜브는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하고는 다르게 음, 직접 농사를 짓고 또 그 직접 지은 사람이 판매도 하고 하니까 많은 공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여러분, 저도 전문가는 아닙니다. 아직 갈 길이 멀었습니다. 최소한 어느 한 분야에 삼 년은 밤낮없이 꼬박 매달린 사람이 그래도 남 앞에서 전문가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. 달님이는 멀었답니다. 같이 가자고요. 그러면서 또 저도 배우고 여러분한테, 여러분이 저로 인해서 한 발짝 한 발짝 성장할 수 있다면 뭘 더 바라겠습니까? 금다육 참 만만치 않아요. 그죠? 가격만 만만치 않은 게 아니라 네, 환경도 그렇고 키우는 과정도 그렇고 그죠? 하지만 이 아이는 식물이고 사람과 그 조건이 맞지 않더라도 그 맞게끔 내가 보완을 하고 바꿔나간다면 아이는 또 그에 맞게끔 크더라고요. 사람과 똑같습니다. 자식 둘을 키우지 않았다면 이 아이들 키우는 게 시행착오가 더 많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같은 아이가 하나도 없고요. 성장 속도 다르고요. 엄마한테서 똑같은 크기로 낳았어도 아이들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줘요. 도대체가 한 엄마한테 나온 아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다른 아이가 되더라고요. 그래도 소중한 생명체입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여러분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